이번 시간에는 타임라인 윈도우상에서 shape layer를 추가하고 그 안에 shape들을 추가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composition 하나 만들어줘야겠습니다. Composition 만들기 위해 클릭하고 width는 640, height는 360, 그리고 frame rate는 24로 하겠습니다. 시간은 10초, 배경색은 검정색, 디폴트 상태에서 OK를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comp가 하나 만들어지는데 shape layer를 만들어줄 때 여기서 shape tool을 클릭하고 또 클릭하고 들어가면 자동으로 shape이 만들어지면서 이렇게 shape layer가 만들어진다고 했습니다. Control J. 그런데 이 타임라인 상에서, 즉 comp가 있는 타임라인 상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New에서 shape layer 선택하면 shape layer가 추가됩니다. 그런데 여기 컨텐츠 항목을 보면 shape는 하나도 들어있지 않은 빈 shape layer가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shape들을 추가하기 위해서 여기를 클릭하고, 물론 이 shape layer가 선택됐어야 합니다. 선택된 상태에서 이쪽 shape 선택하고 클릭하고 들어가면 이렇게 shape이 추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Control J. 이렇게 해서 shape을 추가할 수도 있고, 여기 add라는 텍스트가 있는데 그 옆에 화살표를 클릭합니다. 삼각형을 클릭하면 여기 rectangle, shape, ellipse, polystar, path 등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Rectangle 해보겠습니다. 그럼 rectangle shape이 추가되는데 빈 공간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보이지가 않습니다. 분명히 rectangle이라는 shape이 추가되는데 선택을 해제하면 보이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shape이 만들어지긴 만들어졌는데 색상이라든지 stroke를 설정해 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일단 얘를 클릭하고 색상을 좀 채워넣어 주기 위해서 fill을 선택합니다. 그럼 여기 fill이 등록되고 fill을 클릭하고서 여기서 원하면 클릭해서 색상을 이렇게 해줄 수 있습니다. 근데 fill이란 속성은 등록이 됐는데 또 지금 stroke 속성이 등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얘를 클릭해갖고 add를 클릭해갖고 다 stroke도 해줘야겠다. Stroke 선택합니다. Stroke 클릭하고 이쪽으로 와서 뭐 두께를 한 그냥 확실하게 티나게 6 정도 해주고, 색상은 빨간색으로 해야겠다. 이렇게 설정을 해줍니다. 이제 보면은 fill도 적용됐고 그리고 stroke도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얘들 좀 옮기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클릭하고서 이렇게 옮겨주면 됩니다. 얘를 클릭하고서 이런 식으로 옮겨주면 되고, 또 이쪽을 통해서 이번에는 ellipse를 한번 추가해 줘 보겠습니다. Ellipse보다 한번 polystar를 한번 더 줘보겠습니다. Polystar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Polystar가 들어가는데 얘도 보면은 여기서 적용한 stroke가 fill이 적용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Polystar를 가갖고 조금 radius를 얘보다 polystar 보다는 rectangle path에서 사이즈 좀 키워주는 게 좀 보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위쪽에 있는 것이 위에 나타나고 이 순서상에서 위쪽에 있는 것이 위에 나타나고 이 밑에 쪽의 것이 밑에 나타나게 됩니다. 지금 이 정도 크기를 해주겠습니다. 얘들 위치를 조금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난 좀 스타를 좀 여기 좀만 더 키워주겠습니다. 이렇게 키워주고 스타를 여기 보면 타입이 스타도 있고 polygon도 있고 그런데 포인트를 이렇게 좀 올려줘 보겠습니다. 이렇게 올려주고 inner radius 이렇게 조금 키워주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뭐 inner round 이렇게 좀 부드럽게 해주는 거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도 한 번씩 이렇게 해보시기 바라고 좀 이렇게 좀 키워서 보겠습니다. 공간에 좁아갖고 이런 식으로 수정할 수 있는데 이제 작업하다 보면은 나는 이 rectangle하고 polystar하고 색상을 좀 다르게 주고 싶다. 뭐 체험 색상을 다르게 또는 stroke 색상을 다르게 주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먼저 fill을 추가해 주겠습니다. Fill을 추가해주고 이 rectangle은 새롭게 fill을 적용하고 싶다. 그러면 그 밑에다 놔줍니다. 그리고 stroke도 한번 더 주겠습니다. Stroke 얘도 여기 이제 rectangle path 뒤에 들어갔습니다. 지금 얘들 잠깐 감춰주겠습니다. 얘를 잠깐 감춰보면 이 밑에는 fill이 노란색이고 stroke가 빨간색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좀 바꿔줘 보겠습니다. 여기 stroke는 흰색으로 하고 내 두께를 한 4 정도 해주겠습니다. 4 정도 해주고 그리고 stroke 말고 fill은 빨간색이라도 되긴 되는데 조금 이런 색으로 티가 확실하게 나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 사각형의 이 스타가 가려져서 보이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순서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예, 예. 이렇게 클릭하고 들어가서 위쪽으로 끌어다 줍니다. 그럼 이제 polystar 보이고 그 다음에 거기에 stroke가 적용되고 그 다음에 fill이 적용됩니다. 그 다음에 rectangle 사각형이 만들어지고 지금 이 컨텐츠에서 순서대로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polystar가 만들어지고 거기에 stroke가 적용되고 fill이 적용되고 그 다음에 rectangle 사각형이 그려지고 거기에 stroke가 적용되고 또 fill이 적용됩니다. 이런 식으로 적용됩니다. 그리고 여기 transform, 만약에 polystar path 같은 경우를 보겠습니다. Polystar path 하면은 여기선 지금 따로 지정할 수 없고 여기 transform에서 포지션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이동됩니다. 이런 거는 이전에 좀 살펴봤으니까 이해하실 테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지금 컨텐츠가 얘들 두 개만 아니고 shape이 여러 개 있다. shape이 여러 개인데 요 두 개를 그룹으로 엮어갖고 좀 뭔가 이동하거나 전체 layer에 있는 shape과는 별개로 이런 작업을 하고 싶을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럴 때는 얘들을 그룹으로 만들어줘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를 좀 더 만들어줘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여기서 또 같이 섞어서 좀 복잡해 보일 수 있겠지만 얘를 shape layer 선택한 상태에서 클릭하고 이렇게 드래그 해주겠습니다. Shift 키 누르고 색이 나는 저거 말고 이렇게 할래. 오케이 하고 또 그리고 잠시 컨트롤 Z, 예, 잠깐 또 컨트롤 Z 해보겠습니다. 지금 얘를 선택하고 클릭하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지금 색상을 바꿔줘갖고 다시 이렇게 되는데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얘는 지금 이 polystar입니다. Polystar 여기를 이용해서 만들 때는 그 안에 stroke와 fill이 이렇게 들어가 버립니다. Stroke와 fill이 들어가고 이 안에서 해줄 수 있는데 여기를 이용해서 만든 것들은 밖에 있는 fill과 stroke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일단은 이렇게 한번 해보고 필자가 하는 건 얘들을 Polystar하고 Rectangle을 같이 묶어갖고 그룹으로 관리해갖고 스케일도 동시에 키워주고 회전도 동시에 해주고 이동도 한꺼번에 같이 해주고 싶다. 그럴 때가 있는데 그때는 그룹을 하나 추가해줍니다. 여기 그룹을 추가해주고 이 그룹이 또 한 요쯤에 생겼는데 그룹을 한 요쯤 이렇게 올려주겠습니다. 이렇게 올려주고 얘들을 이 그룹에다 넣어줄 겁니다. 그룹에다 이렇게 속에다 이렇게 떨어뜨립니다. 이렇게 위쪽 선이 나오면 그쪽으로 이동되는 거고, 그룹 안에다 놓고 싶으면 이렇게 지금 그룹 위에 커서 올려놨을 때 이렇게 딱 놔주면 그룹 안으로 쏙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이 그룹이라는 애를 잘 보면은 이 shape들 자체는 transform이란 것이 제공되지 않습니다. Transform이라는 속성이. 그런데 그룹에는 transform이라는 속성이 제공됩니다. 이 그룹 1에 얘들을 싹 집어넣는데 transform이라는 속성이 있습니다. 여기서 얘 그룹만 따로 좀 움직이고 싶다. 그럼 여기 포지션을 이렇게 해줍니다. 그럼 얘는 같이 안 움직입니다. 얘도 분명히 같은 레이어 상에 있는데 얘는 따로 안 움직입니다. 이제 그룹만 이렇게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그룹만 이렇게 이동시켜 줄 수 있고, 필요하다면 뭐 스케일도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해줄 수 있습니다. 리셋. 이 polystar, 얘가 polystar인데 얘가 지금 polystar인데 얘 말고 얘를 선택하겠습니다. 클릭하면 얘만 이렇게 선택해 줬는데 얘 같은 경우는 직접 그려준 겁니다. 이 툴을 이용해서 그려준 것은 그 안에 transform이라는 속성이 따로 제공됩니다. 그러니까 얘는 또 여기에서 또 개별적으로 뭐 포지션을 이렇게 옮긴다든지 이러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즉, 이 컨텐츠로 등록되는 이 shape들을 여길 이용해서 만들었냐 아니면 여길 이용해서 만들었냐에 따라서 fill이나 stroke 또는 transform 속성이 다르게 표현될 수 있다는 점을 잘 기억을 해 두시기 바라고, 그리고 그룹으로 가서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polystar가 있고 또 Rectangle인데 이 fill 이 안에 원하는 내가 특정 shape의 fill을 바꿔주고 싶다 또는 stroke 바꿔주고 싶다 그러면 해당 shape 밑에다가 바로바로 넣어놓고 속성을 설정해주면 됩니다. 얘들 말고 나는 뭐 gradient로 채워줄래 또는 stroke를 gradient로 해줄래, 그럴 땐 이쪽을 또 해주면 됩니다.
원하는 옵션을 선택한 후에 그 다음에 원하는 위치에 배치해 주면 되고, 그리고 또 뭐 fill 같은 거를 제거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를 해제해 주면 됩니다. 그럼 또 fill이 여기 보이지 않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여기 보면은 이러한 색상 같은 것도 다 애니메이션이 가능합니다. 예, 보면은 첫 번째 프레임에서는 얘가 노란색 이렇게 일단 찍어줍니다. 아, 나 얘 갖고 애니메이션 만들래. 첫 번째 프레임에서 이런 색이었는데 얘가 한 2초 후에는 클릭합니다. 클릭하거나 빨간색으로 가게 할래. 오케이 합니다. 그럼 색이 노란색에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채워주는 것을 볼 수 있고, 스페이스바 눌러보겠습니다. 색이 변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tool을 이용해서 하나하나 만들었을 때는 개별적인 뭐 fill이라든지 stroke를 각각 설정해 줘야 되지만, 이쪽을 이용해서 했을 때는 fill이나 stroke라는 속성을 이용해서 모든 shape들의 fill과 stroke 속성들을 한꺼번에 변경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으니까 상황에 따라서 이쪽이 편할 때는 이쪽에서 만들어주고 여기가 편할 때는 이쪽에서 작업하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